좋아, 출발! 헉!
이게 하늘의 이치다. 아녀반사.
바람이 불고 있어. 보잘것없는 체지로. 잘 가. 포기해. 총 공격을 시...
난공불락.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도망갈 생각 마. 여기야. 불타올라라. 복종하라. 어?
징벌의 빛.
검의 이름으로 흩어져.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제우유호. 열어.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앗! 앗!
고용 간파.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자유롭게.
바람의 신, 우리 인도하소서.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도망칠 수 없다. 무념 단절. 징벌의 빛.
바람과 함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흩어져. 검의 이름으로 고화신비 열어.
지금이 정멸의 시간.
앗!
고용 간파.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
즉시 성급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 바람의 신, 우리 인도하소서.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